메시, 아스필라, 토레스 순으로 딱 야무지게 조져버리자, 얘들아. 가자, 광호야. 토레스만 띄우면 돼. 이 중에 뭔가 그래도 하나만 띄워도 뭔가 그래도 이득이 될 것 같은데. 가자. 메시 개새끼 이거 가르마 야무지게 타갖고. 이건 왜 사용 못하네. 이거 부스터는 이거 어떻게 사용하냐? 어, 뭐야! 바로 되는 거야? 어, 뭐, 아니지. 어? 메시야, 메시야. 제발 유카라도. 자, 메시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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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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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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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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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자, 나 그냥 이 노래 한번 듣고 싶다, 얘들아. 아, 1배 버프 한번 받아야겠어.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 약간의 이제 위기의 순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뭐 1배충이고 여러분들 그런 거 오해는 여러분들 절대 아닙니다. 그냥 버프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버프만. 1배 버프가 과연 어떤지 여러분들 1배 버프만 받도록 할게요. 진짜 버프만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토레스가. 야, 성공하면 6200이야, 씨발. 인생 역전한다, 얘들아. 야, 인생 역전할 수 있어. 요거 하나만 성공하면 돼. 잠깐만, 토레스는. <gasps> 토레스도 씨발 7900. 아, 노래는 좋아, 얘들아. 노래 좋아.
아, 이거라도 중간에 좀 대고 갔으면 좋겠다. 아, 기타 솔로 좋고요. 딱 그래. 지금 딱 느낌 왔다. 자, 간다, 간다, 간다. 아스필라쿠에타. 요즘 여러분들, 첼시 먹여 살리고 있는 붙박이 주전입니다. 자, 아스필라쿠에타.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나 좋아하고 갖고 싶은 선수예요. 너 임마 되면은 너가 임마 주축으로 해서 첼시 팀은 꾸려지는 거야 임마. 제발 형이랑 함께 계속 함께 가자. 씨발 무적 첼시 만들어 나가야지 임마. 필라야 간다. 너만 믿을게. 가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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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버려.
그 장소에 찾아올 거야. 일배 저장소, 일배 저장소, 저장소에 왔어요. 일배 저장소, 일배 저장소, 일배 저장소에 왔어요. 오늘의 일배는 일배 저장소에 있고 내일의 일배도 일배 저장소에 있고 모든 일배들은 일배 저장소에 있어요. 일배 저장소, 일배 저장소, 일배 저장소에 왔어요. 일배 저장소, 일배 저장소, 일배 저장소에 왔어요.
얘들아, 일배 하지 말아라. 일배 하다가 얘들아 씨발 일배충의 최후 이렇게 되는 거야. 진짜로 얘들아. 어? 하필 버프를 씨발 괜히 오늘따라 왠지 일배 버프 받으면 뭔가 아주 좀 될 것 같았는데 씨발 되긴 조시나 뭐가 돼 이게. 와, 좆같다 진짜 씨발. 선수 싹 말아먹었네. 아스필라쿠에타랑 토레스랑 아까 메시랑 와, 싹 날렸네 씨발.
아니, 근데 어떻게 된 게 예전부터 강화 그렇게 많이 하는데 어떻게 단 하나가 또 단 하나가. 씨발 새끼들 이거 강화 확률 존나 전망이네. 어? 아, 개새끼들 너무 심하잖아, 솔직히. 어? 참, 족같다, 족같아. 잠깐만, 일단 쓰레기 같은 거나 씨발놈들. 아, 근데 대체 왜 안 되는 거야? 와, 마이콘 존나 비싸네. 마이콘 이거 빨리 팔아먹어야겠다. 아, 근데 대체 왜 안 돼? 오카는 씨발 뭐 오카끼리 붙여야 돼? 어? 참, 안 돼, 얘들아, 이거. 아니, 강화 이거 성공하게 하는 거야? 어? 와, 존나 이해 안 가네. 아, 성공하긴 해? 나 이때까지 5카 막, 4카에서 5카 가고 이런 거 단 한 번 돼본 적이 없어. 어? 와, 족같다, 씨발. 어떻게 단 한 번이 안 돼? 그 네 번 했는데 한 번은 돼야지. 와, 피파 접어야겠다, 얘들아. 또 개거지 됐어. 이 씨발, 또 팀 8억 2천으로 내려갔어. 어? 아, 씨발. 잠깐만, 이제 또 눈에 이거 하려면은, 이런 거 이제, 이런 거 올려놓으면은 그래도 요거는 좀 오르겠네. 이렇게 올려놓으면 구단 가치는 오르겠네. 요러고 이제 나는 첼시 이제 씨발 첼시 무적 첼시 그래도 9억 2,900 이러면은 얘들아 이거 개이득이야. 응? 아까 8억 얼마였는데 그래도 씨발 한 선수 구단 가치 한 1억 정도 올렸으니까 이 정도면 뭐 이득이죠, 그쵸? 아, 씨발 이걸로 그냥 어떻게 보면 정신승리해야겠다. 어? <laughs> 이대로 그냥 정신승리해야겠어, 이 씨발 나 내가. 어?
아, 안 돼, 안 돼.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이제 그러고 해야지. 씨발라면. 근데 오늘 뭐 한다고 벌써 4시가 됐냐? 아까 방송 오늘 한 4시쯤 시작했죠? 뭐 별로 한 것도 없는데 벌써 씨발 12시간 방송을 했네. 평균 나이 30에 눈이가? 그러네. 응? 아, 나 오늘 좀 뭔가 좀 허전하긴 하다, 얘들아. 좀 허전하긴 하네. 이렇게 그냥 항상 씨발 술로 마무리하다가, 그냥 이렇게 또 맨정신에, 좀 딱 방송하려니까, 응? 좀 스무스하게 먹쇼로 넘어가, 임마. 먹쇼 오늘. 아까 존나 많이 했는데. 뭐 오므라이스 존나 먹었구만.